서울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육 등급 루키 이 세말들의 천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에 일 번 안양빛의 속도, 한가운데 오 번 에어포스원 두 마리가 출발이 좋습니다. 그 뒤를 육 번 글로벌 드림즈가 따르고 사 번 대한파워와 칠 번 큐피드 커맨드, 팔 번 마스터 플랜 등이 중위권에 뭉쳐있고 그 뒤를 구 번 영파이터, 삼 번 세네파이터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앞서 있는 말은 오 번 에어포스원, 김태훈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에어포스원이 가장 앞서 있고 안쪽으로는 일 번 안양빛의 속도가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고 그 뒤를 육 번 글로벌 드림즈와 사 번 대한파워, 칠 번 큐피드 커맨드가 따르면서 직선주로에 모두 진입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안양빛의 속도, 바깥쪽에 오 번 에어포스원 두 마리의 선두 싸움이 경주 초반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안양빛의 속도 장추열 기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김태훈 기수 기승한 오 번 에어포스원보다 일 번 안양빛의 속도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 있습니다. 안양빛의 속도와 에어포스원 두 마리의 선두 싸움 끝에 안쪽에 일 번 안양빛의 속도가 앞서 있고 오 번 에어포스원 이 위로 그들을 사 번 대한파워 따르면서 일 번, 오 번, 사 번.
제주 제일 경주 육 등급 경주 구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크게 뒤처진 말 없이 고른 출발 속에서 바깥쪽 팔 번 원평가속도가 가장 빠르게 앞서 나갔고 안쪽에서는 이 번 아리양과 함께 일 번 한백최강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 가운데 뒤쪽을 따르는 여섯 마리의 말들, 그중에서 최하위권에는 십 번 핸섬보이가 가장 뒤쪽에 처져 있습니다. 안쪽 주로에서 일 번 한백최강과 곽석기수가 안쪽에서 선두입니다. 반마신차로 추격하는 바깥쪽 이 위는 팔 번 원평가속도, 그 뒤를 이 번 아리양과 안쪽 삼 번 서부대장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중위권에는 칠 번 캡틴맨, 그 뒤를 오 번 온누리, 두 마리가 오, 육 위로 하위권에 쳐져 있는 세 마리. 선두 지키고 있는 일 번 한백최강입니다. 직전 경주 직선주로에서 추입하면서 삼 위를 기록했던 일 번 한백최강이 가장 먼저 직선주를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삼 번 서부대장, 바깥쪽 일 번 한백최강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삼, 사 마신 뒤쪽에서 이 번 아리양과 함께 칠 번 캡틴맨이 뒤쫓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여유 있는 걸음으로 일 번 한백최강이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 이 위는 삼 번 서부대장, 그 뒤를 쫓는 이 번 아리양과 바깥쪽 칠 번 캡틴맨입니다. 결승전반 이제 오십 미터 지점 일 번 한백최강이 앞서 있는 가운데 삼 번 서부대장까지 큰 접전 없이 선두와 이 위가 갈렸습니다. 일 번 한백최강, 삼 번 서부대장, 그 뒤를 이 번 아리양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제주의 일경주였습니다.
게이트 열렸습니다. 서울 이경주입니다. 국내산 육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사 번 서해바다와 이 번 지산프렌드 두 마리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중 바깥쪽 사 번 서해바다가 근소한 거리차 앞서 나오기 시작하고 최외곽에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는 십일 번 진주의 심장이 사 번 서해바다 넘어서면서 십일 번 진주의 심장이 가장 앞선 채로 삼 코너 먼저 진입했고 사 번 서해바다가 그 뒤 안쪽에서 이 위로 이 번 지산프렌드와 칠 번 실크스펙터, 팔 번 원더풀 튜너비 삼, 사 위권의 일렬 횡대로 들어서 있고 그 뒤 안쪽에서 일 번 신천아트가 따라붙고 있고 구 번 글로리퀸과 오 번 질주천하가 중하위권에서 선두권과의 거리차 좁혀오고 있고 십 번 송당파티가 최하위권입니다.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로 모두 진입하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선두는 십일 번 진주의 심장입니다. 하지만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이 번 지산프렌드와 칠 번 실크스펙터가 십일 번 진주의 심장 넘어섰습니다. 남은 거리 이백오십 미터 바깥쪽 칠 번 실크스펙터 최보명 기수 함께하는 칠 번 실크스펙터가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코지 기수 기승한 이 번 지산프렌드가 단독 이 위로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실크스펙터입니다. 이 번 지산프렌드가 이 위로 따르고 그 뒤를 구 번 글로리퀸 따릅니다. 우승은 칠 번 실크스펙터입니다. 칠 번, 이 번, 구 번. 칠 번 실크.
제주마 오 등급 경주, 제주의 제이 경주 시작했습니다. 열 마리 고른 출발 속에서 안쪽에 있는 두 마리 일 번 제일강자와 이 번 백룡여걸, 그리고 외곽에 있는 팔 번 한라보배까지 세 마리, 여기에 삼 번 환상지호, 사 번 아크까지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초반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. 중위권에서는 오 번 로미오와 함께 바깥쪽 육 번 동백천하, 가장 외곽 게이트를 받았던 십 번 신흥신화까지 중위권을 형성합니다. 안쪽 이 번 백룡여걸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머리차로 좁혀오는 사 번 아크, 두 마리가 이제 계속해서 곡선주로 앞서 있고 삼, 사 위에는 팔 번 한라보배와 함께 안쪽 삼 번 환상지호가 뒤따릅니다. 오 위에는 일 번 제일강자까지 다섯 마리가 이제 곡선주로 마지막 부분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안쪽 이 번 백룡여걸, 이번 경주 삼 연승 도전에 성공할 수 있을지. 안쪽 이 번 백룡여걸과 함께 바깥쪽 사 번 아크, 그 뒤 이마신 뒤쪽 삼, 사 위에 팔 번 한라보배, 안쪽 삼 번 환상지호까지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선두 지키고 있는 이 번 백룡여걸입니다. 바깥쪽 거리차를 좁히면서 위협하는 사 번 아크가 안쪽 이 번 백룡여걸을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습니다. 삼, 사 위권에는 팔 번 한라보배와 삼 번 환상지호, 바깥쪽 일 번 제일강자까지 바깥쪽 선두로 올라서는 사 번 아크가 이 번 백룡여걸을 넘어서면서 종반 선두로 부상했습니다. 사 번 아크 선두에 바깥쪽 걸음을 내는 팔 번 한라보배가 안쪽 사 번 아크를 넘어서면서 종반 선두입니다. 팔 번, 사 번, 삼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
출발합니다. 국산 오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 삼 경주입니다. 바깥쪽에서 돋보이는 출발을 보인 십 번 아치데이 바깥쪽에서 선두로 나서 있습니다. 안쪽에서는 사 번 왕최고 유일한 삼 세마입니다. 아직까지 우승이 없는 사 번 왕최고가 안쪽에서 이 위로 따라붙었고 바깥쪽으로 오 번 카스 그리고 외곽에서 빠르게 모습을 보이는 팔 번 원더풀 테크노입니다. 이제 바깥쪽 삼 위까지 올라섰습니다. 열한 단 만에 출전하는 팔 번 원더풀 테크노가 바깥쪽에서 이 위 선두까지 넘보면서 안쪽에 십 번 아치데이 바깥쪽으로는 팔 번 원더풀 테크노 이 두 마리가 맞서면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단독 삼 위로 사 번 왕최고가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오 번 카스가 단독 사 위, 단독 오 위는 칠 번 마이티 봄, 여기에 이마신 뒤 안쪽 삼 번 머니터치가 칠 위, 하위권에는 육 번 칼리프와 이 번 포세이돈 블루 등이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십 번 아치데이가 계속해서 이혁 기수와 함께 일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 자리 지켜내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는 팔 번 원더풀 테크노, 안쪽을 공략하는 사 번 왕최고입니다. 이제 직선주로 십 번 아치데이와 다시 바깥쪽 팔 번 원더풀 테크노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왕최고 안쪽에서 삼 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때 외곽에서 오 번 카스가 추입해 나옵니다. 단독 선두 마지막까지 지키고 있는 십 번 아치데이 이혁 기수와 함께 중반까지 삼마신차 우세 이 위 싸움에서 안쪽에는 사 번 왕최고 바깥쪽으로는 팔 번 원더풀 테크노, 원더풀 테크노가 바깥쪽에서 이 위 자리를 지켜냅니다. 안쪽으로 사 번 왕최고가 삼 위였습니다.
천백십 미터 제주마 오 등급 경주 제삼 경주 시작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삼 번 양대전설과 이 번 한라봉, 그리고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빠르게 올라서는 말 팔 번 우둠지, 그리고 칠 번 대지열차까지 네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중에서 안쪽 삼 번 양대전설이 앞서 있습니다. 직전 경주에 이어서 이번 경주에서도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삼 번 양대전설, 바깥쪽 칠 번 대지열차, 팔 번 우둠지까지 세 마리가 앞선 가운데 중위권에서는 사 번 영웅변신과 안쪽에서 이 번 한라봉, 그리고 외곽에 있는 구 번 전개속도가 각각 사 위부터 육 위까지 전개하고 있습니다. 최하위권에는 육 번 대기원입니다. 이번 경주 많은 관심 속에 육 번 대기원 아직까지 하위권에 처져 있는 모습. 선두 지키고 있습니다. 삼 번 양대전설, 바깥쪽 반마신차 이, 삼 위는 순위 변동 없이 칠 번 대지열차와 팔 번 우둠지, 이렇게 세 마리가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. 이제 직선주로를 바라보기 시작하는 안쪽 선두마 삼 번 양대전설과 바깥쪽 팔 번 우둠지, 그 한가운데서 나서는 칠 번 대지열차까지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삼마신 뒤쪽에서 사 위권부터 이 번 한라봉과 바깥쪽에 있는 구 번 전개속도도 뒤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 아직까지 안쪽 삼 번 양대전설이 지키고 있습니다. 바깥쪽 삼 위에서 이 위까지 진출을 노려보는 팔 번 우듬지와 안쪽 버티는 칠 번 대지열차, 그러나 바깥쪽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. 팔 번 우듬지 안쪽 선두 지킬 수 있을지 삼 번 양대전설이 앞선 가운데 바깥쪽 팔 번 우듬지와 함께 칠 번 대지열차 세 마리, 안쪽 선두 삼 번 양대전설이 선두를 지킬 듯 바깥쪽 팔 번 우듬지가 이 위, 안쪽 칠 번 대지열차였습니다.
삼 번 양대전설, 팔 번 우둠지, 그리고 칠 번 대지열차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제주 삼 경주였습니다.
천이백 미터에서 승자를 가립니다. 국산 오 등급의 사 경주 구 번 하늘감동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. 안쪽에서 일 번 이클립스 럭키 이동하 기수와 함께 선행을 노립니다. 바깥쪽으로는 삼 번 학산 챔프와 오 번 플라잉 콩코드, 외곽에서 십 번 두손 으뜸도 선두권 싸움에 가세해 나옵니다. 한가운데 오 번 플라잉 콩코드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안쪽에 일 번 이클립스 럭키 안쪽 자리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두손 으뜸, 이렇게 세 마리가 목차 반마신차에 접전, 삼 마신 뒤에서 육 번 금성 여제와 삼 번 학산 챔프가 사, 오 위로 따라갑니다. 오 위는 육 위는 칠 번 썬더 여걸, 칠 위는 이 번 스터닝 월드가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이클립스 럭키와 바깥쪽 오 번 플라잉 콩코드, 여기에 십 번 두손 으뜸, 세 마리의 박빙 접전이 펼쳐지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십일 번 사이클론스타는 아직까지는 안쪽 육, 칠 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. 일 번 이클립스 럭키와 바깥쪽 걸음을 내고 있는 육 번 금성 여제입니다. 직전 패출혈을 일으켰던 육 번 금성 여제가 바깥쪽 선두로 부상한 가운데 그 안쪽에서 십일 번 사이클론스타가 사이클론스타가 종반 모습을 보면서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십일 번 사이클론스타가 선두 이 위 싸움 치열해집니다. 구 번 하늘감동과 팔 번 컴플리트 파티의 도전 속에 십일 번 사이클론스타가 삼 연승에 성공했습니다.
경주의 천백십 미터 제주의 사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말선두 외곽으로 구 번 천년강자가 빠른 출발, 안쪽 이 번 진한파도와 함께 구 번, 이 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. 삼 위권 외곽에서 십 번 월출과 안쪽 팔 번 전농미르, 인코스에서는 사 번 오라군주, 안쪽 이 번 진한파도, 삼 번 리치디바인까지 선입권에 자리하면서 구 번, 사 번, 삼 번, 그들을 이 번, 십 번, 육 번, 팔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구 번 천년강자 이전 이승의 구 번 천년강자가 선두, 바깥쪽 삼 번 리치디바인 관심마 두 마리가 먼저 앞선 상황. 삼 위권 사 번 오라군주, 안쪽 이 번 진한파도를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 바로 뒤편 십 번 월출이 가장 외곽에서 오 위권 달립니다. 안쪽 구 번 천년강자와 임재근 기수가 머리채 접전 펼칩니다. 바깥쪽 삼 번 리치디바인 근소하게 이 위권 밀린 가운데 이마신차 뒤에서 안쪽 두 마리 말 이 번 진한파도와 바깥쪽 사 번 오라군주, 바로 뒤편 김다영세 십 번 월출이 차분하게 오 위권, 안쪽 육 번 서부전사가 안쪽 틈을 파고듭니다. 선두 구 번 천년강자, 바깥쪽 삼 번 리치디바인이 가장 먼저 앞서면서 구 번, 삼 번, 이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안쪽 관심마 구 번 천년강자, 바깥쪽 삼 번 리치디바인, 그 안쪽에서는 이 번 진한파도가 바깥쪽에서 이 위권 도약에 나서 있고 외곽으로 칠 번 황금시대까지 팽팽합니다. 선두는 구 번 천년강자 굳히게 나선 가운데 바깥쪽 칠 번 전현주 기세 황금시대가 순식간에 이 위권 도약에 나서면서 구 번, 칠 번 두 마리 접전입니다. 안쪽 구 번 천년강자, 바깥쪽 칠 번 황금시대와 전현주 기세가 순식간에 바깥쪽 역전승, 칠 번 황금시대가 선두로 칠 번, 구 번, 삼 번, 칠 번, 구 번, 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서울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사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승부, 바깥쪽 칠 번 울트라삭스 게이트가 열림과 동시에 치고 나오면서 좋은 움직임 보여줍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마이티아미가 따라붙으면서 칠 번 울트라삭스와 일 번 마이티아미 두 마리의 선행싸움, 그 뒤를 팔 번 퀸다이아, 오 번 학산다코스, 관심 모으는 삼 번 라이언하트가 선입권을 형성하고 사 번 임로와 육 번 안양기쁨, 이 번 아름다운 사이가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에서 삼 코너를 눈앞에 둔 상황, 안쪽 게이트에 일 번 마이티아미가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칠 번 울트라삭스가 따르고 바깥쪽 팔 번 퀸다이아도 어깨 나란히 하면서 일 번, 칠 번, 팔 번 세 마리가 먼저 삼 코너를 돌아 사 코너 눈앞에 두고 있고 삼 번 라이언하트가 사 위로, 그 바깥쪽으로 오 번 학산다코스 오 위로 따르고 육 번 안양기쁨과 사 번 임로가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 진입합니다. 직선주로 진입하면서 바깥을 택한 팔 번 퀸다이아가 선두로 올라서 있습니다. 김정준 기수 기승한 팔 번 퀸다이아 가장 앞서 있고 안쪽을 노리는 삼 번 라이언하트와 바깥쪽에서 오 번 학산다코스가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이백 미터 점 돌파했습니다. 팔 번 퀸다이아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오 번 학산다코스가 팔 번 퀸다이아의 바깥쪽에서 바짝 따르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앞서 있는 팔 번 퀸다이아, 바깥쪽 오 번 학산다코스, 팔 번, 오 번 두 마리 앞섰고 사 번 임로가 삼 위까지 결승선 통과합니다.
경주의 천백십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가장 외곽으로 구 번 동백여신, 팔 번 비천도의 빠른 출발, 안쪽 일 번 블랙강자가 움직이면서 일 번, 구 번, 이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는 바깥쪽 구 번 동백여신, 안쪽에서 일 번 블랙강자가 안쪽 이 위권, 삼 위는 이 번 용담챔프가 삼 위권 밀려있고 사 위권 바깥쪽 팔 번 비천도에와 사 번 천재선, 안쪽 삼 번 세기등극이 차분하게 인코스에서 하위권 십 번, 육 번, 오 번, 칠 번 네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 일 번 블랙강자 사세마필, 바깥쪽 구 번 사세한마린 구 번 동백여신과 함께 사세마 두 마리가 앞선 상황, 삼마신차 격차가 크게 벌어져 있고 바로 뒤편 이 번 용담챔프, 사 번 천재선이 근소하게 사, 오 위권, 바깥쪽 팔 번 비천두에를 계속해서 견제나갑니다. 선두 일 번 블랙강자와 박성광 기수 첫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동백여신이 근소하게 따라붙으면서 일 번, 구 번 두 마리가 사 코너까지 큰 격차로 앞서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안쪽 이 번 용담챔프와 바깥쪽 사 번 천재선, 외곽으로 팔 번 비천도에까지 움직이면서 일 번, 구 번, 이 번, 사 번, 팔 번, 삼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관심마 구 번 동백여신과 안쪽 인기만 일 번 블랙강자가 맞서고 있고 삼 위권에 이 번 용담챔프까지 인기마 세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 문현직세 사 세 한 마리 구 번 동백여신 종반 선두 사마신차 거리차를 크게 벌려나갑니다. 이 위권 바깥쪽 이 번 용담챔프와 안쪽에서 움직이고 있는 삼 번 세계등급과 김홍건 기수, 선두는 구 번 동백여신, 바깥쪽에서 전현주 기세 이 번 용담챔프가 종반 역전에 삼 번 세계등급, 삼 번, 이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혼합 사 등급 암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육 번 칸노트가 출발이 늦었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성실대로가 초반을 노립니다만 바깥쪽 구 번 런던 에이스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안쪽 이 번 성실대로와 함께 선행 경합에 나섰습니다. 구 번 런던 에이스 바깥쪽에서 넘어서기 시작하면서 단독 선행, 안쪽에 이 번 성실대로가 이 위로, 삼 번 고고가 삼 위로 따라잡습니다. 오 번 트라움퀸이 바깥쪽 사 위로, 안쪽에 일 번 러브오마인과 육 번 칸노트가 오, 육 위권, 뒷선대는 팔 번 승리공주와 칠 번 서부챔프가 최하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구 번 런던 에이스가 선두입니다. 이때 바깥쪽에서 이 위까지 올라서는 오 번 트라움퀸입니다. 오 번 트라움퀸이 바깥쪽에서 일 마신까지 좁혀내면서 구 번 런던 에이스를 뒤쫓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성실대로는 삼 위까지 밀려났고 삼 번 고고는 여전히 사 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. 일 번 러브오마인이 안쪽 자리 육 위권, 그러나 바깥쪽 팔 번 승리공주가 이때 승부수를 띄우면서 삼 위권까지 바깥쪽 도약하고 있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는 시점에서 구 번 런던 에이스는 여전히 선두자리를 지켜내고 있고 오 번 트라움퀸과 바깥쪽 팔 번 승리공주, 안쪽에 이 번 성실대로까지 네 마리가 앞서면서 삼 코너를 진입하고 있습니다. 삼 번 고고도 격차를 좁혀내면서 다시 사 위 자리를 지켜냅니다. 구 번 런던 에이스와 김철호 기수 단독 선두 여전히 일마신 차우세를 지키고 있고 오 번 트라움퀸과 김영구 기수가 이때 목차까지 격차를 좁혀냅니다. 팔 번 승리공주와 유승화 기수, 안쪽에는 삼 번 고고, 안쪽에 이 번 성실대로는 조금씩 뒤처지고 바깥쪽에서 칠 번 서부 챔프가 올라오는 사이 이제 직선주로 바라보는 말들입니다. 구 번 런던 에이스와 안쪽에 삼 번 고고, 바깥쪽 오 번 트라움퀸까지 오 번 트라움퀸이 근소하게 앞서 나가기 시작하지만 바깥쪽 두 마리 칠 번 서부 챔프와 팔 번 승리공주 두 마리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두 마리의 선두 싸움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. 칠 번 서부 챔프와 문정균 기수 뒷심을 발휘하면서 여유 있는 단독 선두로 벌려내기 시작합니다. 칠 번 서부 챔프와 팔 번 승리공주가 단독 이 위로 삼 위권 접전에는 삼 번 고고와 오 번 트라움퀸, 칠 번, 팔 번, 삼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
경주의 천백십 미터 제주의 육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바깥쪽에서는 칠 번 황해여왕과 안쪽에서는 삼 번 새로운 태양 인코스 일 번 특급열차가 빠른 출발, 삼 번, 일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안쪽에서 달리고 있는 삼 번 새로운 태양과 곽용남 기수가 선두에 나서면서 이 위권 바깥쪽 칠 번 황해여왕, 안쪽에서는 육 번 삼다적원이 맞서 있고 가장 인코스 일 번 특급열차가 안쪽으로 자리한 채 중위권 팔 번, 오 번, 십 번, 하위권에 구 번, 사 번 두 마리가 맞붙어 있습니다. 선두는 삼 번 새로운 태양과 곽용남 기수 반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바깥쪽 이 위권 이성민 기수의 이 번 탐나후에 바로 뒤편 팔 번 천하비상과 육 번 삼다저건, 외곽으로 칠 번 황해왕이 중위권 바깥쪽에 쳐져 있고 안쪽에서 오 위에는 일 번 특급열차 박재희 기수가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파고듭니다.
삼 구로 곡선 삼 번 새로운 태양과 반마신차, 바깥쪽 이 번 탐나후야 이성민 기수, 이마신차 격차 벌어진 채 삼 위권에 세 마리가 뭉쳐 있습니다. 외곽으로 육 번 삼다제건, 안쪽 팔 번 일 번 두 마리를 견제하면서 삼 번, 이 번, 일 번, 팔 번, 육 번, 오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바깥쪽 이 번 탐나후의 안쪽 삼 번 새로운 태양이 맞서 있고 다시 한번 안쪽 일 번 특급열차가 빠르게 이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바깥쪽 이 번 탐나후에와 안쪽 일 번 특급열차가 맞서 있고 외곽으로 육 번 삼다제건과 팔 번 천하비상까지 삼 위권 도약에 나섭니다. 관심마 팔 번 천하비상 삼 위권에 올라섰고 선두는 일 번 특별차 박재희 기수가 사마신차 먼저 앞서 있습니다. 이 위권 이 번 탐나후의 단독 이 위, 삼 위권에서는 팔 번 천하비상과 바깥쪽 십 번 서량이 일 번, 이 번, 팔 번, 일 번, 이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국산 삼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경주 서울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육 번 썬더 에이원이 출발이 늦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킹다이아가 먼저 앞서 나오고 오 번 티지인디와 칠 번 스타체인저까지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합니다. 바깥쪽에서 팔 번 캡틴 타임과 안쪽에 사 번 주몽천하가 사, 오 위로, 안쪽에 이 번 베스트 전사와 육 번 썬더 에이원, 최하위로는 일 번 리버 태양이 안쪽 자리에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삼 번 킹다이아와 조상범 기수, 반마신차, 이제 일마신차까지 격차를 벌리고 오 번 티지인디와 김용근 기수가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서 칠 번 스타체인저와 김정준 기수, 바깥쪽에서 팔 번 캡틴 타임과 씨씨원 기수까지 선두그룹 네 마리가 한데 뭉쳐있고 이마신 뒤에서 사 번 주몽천하와 육 번 썬더 에이원, 뒷선에 이 번 베스트 전사와 최하위로는 일 번 리버 태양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여전히 삼 번 킹다이아입니다. 격차 반마신까지 바깥쪽 좁혀내는 오 번 티지인디, 이제 격차는 목차까지 좁혀집니다. 바깥쪽 팔 번 캡틴 타임과 안쪽에는 칠 번 스타체인저, 이때 외곽에 육 번 썬더 에이원까지 오 위권 속속 격차를 좁혀내면서 이 번 베스트 전사도 어느새 육 위권 등장해 있습니다. 이제 사 코너를 선도해 직선주로 바라봅니다. 삼 번 킹다이아와 오 번 티지인디, 바깥쪽 팔 번 캡틴 타임까지 세 마리 여전히 앞서 있고 칠 번 스타체인저와 안쪽에는 일 번 리버 태양, 바깥쪽에는 육 번 썬더 에이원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번 베스트 전사도 여기에 가세하는 가운데 선두는 아직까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는 삼 번 킹다이아입니다. 삼 번 킹다이아, 안쪽 칠 번 스타 체인저가 이 위까지 올라서 있고 삼 위권 다툼 문전 속에서 오 번 티지인디를 바깥쪽 위협하는 이 번 베스트 전사가 삼 위까지 치고 납니다. 삼 번 킹다이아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안쪽 칠 번 스타 체인저와 바깥쪽 이 번 베스트 전사까지.
경주의 천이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칠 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 일 번 광해왕자와 이 번 미래제왕이 빠른 출발, 이 번, 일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 다섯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는 이 번 미래제왕과 전현준 기수가 선행에 나선 가운데 이 위권에 세 마리가 뭉쳐있고 사 번 천하황후와 안쪽 삼 번 천하군자, 인코스 일 번 광해왕자, 중위권 칠 번 명품바람, 하위권에 육 번, 구 번 두 마리가 최하위권 형성합니다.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안쪽에서 이 번 미래제왕이 가장 먼저 일마신차 앞서 나갑니다.
바깥쪽 삼 번 천하군자와 임재강 기수, 안쪽 일 번 광해왕자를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 최외곽 사 번 천하황후가 근소하게 삼, 사 위권 다툼, 바로 뒤편 팔 번 신항태자가 최외곽으로 중위권 안쪽 오 번 백두산이 인코스를 따라갑니다. 선두 이 번 미래제왕이 삼 코너 곡선을 먼저 벗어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삼 번 천하군자와 임재강 기수 반마신차 격차를 이 위권까지 노련하고 있고 가장 외곽에서 사 번 김준욱의 천하황후가 근소하게 삼 위권, 안쪽 칠 번 명품바람과 박성광 기수 삼 위권 안쪽으로 일 번 광해왕자가 오 위권에 처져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칠 번, 사 번, 일 번 순으로 사 코스 선냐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바깥쪽 임재강 기수 삼 번 천하군자와 인코스 이 번 미래제왕 두 마리가 크게 앞서고 있는 가운데 안쪽 이 번 미래제왕이 이마신차 먼저 앞서나갑니다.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안쪽 이 번 미래제왕과 타조 전현준 기수, 바깥쪽 삼 번 천하군자가 이 위권 근소하게 처져 있고 안쪽 삼 위권에 오 번 백두산과 팔 번 신황태자가 맞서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미래제왕이 크게 굳히게 나선 가운데 이 위권 삼 번 천하군자, 바깥쪽 오 번 백두산, 이 번, 삼 번, 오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
천이백 미터 국산 삼 등급 서울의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전체 고른 출발 속에 한가운데 육 번 브라보 플레이와 안쪽에 일 번 오리온 알파 두 마리가 먼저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. 육 번 브라보 플레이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달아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 번 브라이트 한센이 이 위권 바짝 따라 붙으면서 외곽이 이 위로 안쪽에 일 번 오리온 알파가 삼 위로 오 번 파르키우스가 사 위로 따라 붙습니다. 바깥쪽에 십일 번 원평킬라와 팔 번 도끼 드래곤, 안쪽에는 삼 번 롱런 불패와 이 번 금색까지 선두그룹 두텁게 형성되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는 사 번 엑설런트 탄과 칠 번 와일드삭스, 최하위로는 구 번 월드 셰넌스가 달리는 가운데 반마신차 앞서 있는 육 번 브라보 플레이, 바깥쪽에 십 번 브라이트 한센과 오 번 파르키우스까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세 마리 먼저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빈 공간을 노리는 일 번 오리온 알파와 바깥쪽에는 팔 번 도끼 드래곤, 십일 번 원평킬라까지 혼전 속에서 빈 공간을 노려 나오는 일 번 오리온 알파와 씨씨온 기수가 안쪽에서 서서히 십 번 브라이트 한센과의 선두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오리온 알파와 십 번 브라이트 한센 두 마리의 선두 접수 속에 바깥쪽 팔 번 도끼 드래곤도 종반 뒷심을 발휘하면서 선두 그룹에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. 십 번 브라이트 한센이 근소한 선두, 바깥쪽 팔 번 도끼 드래곤이 위협합니다. 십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일 번 오리온 알파까지. 혼합 삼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경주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케이엔 골든킹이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바깥쪽에서 질러 들어오는 십 번 드래곤 불패가 먼저 선행을 노립니다. 십 번 드래곤 불패, 안쪽 일 번 케이엔 골든킹과 바깥쪽 십일 번 관악산 레오까지 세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했고 칠 번 우루스 퀸이 사 위권, 구 번 이클립스 아너와 함께 사, 오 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.
바깥쪽에서 오 번 드래곤 스퀘어와 안쪽에는 육 번 엔딩파이어, 뒷선에는 사 번 나이스 빅걸과 이 번 천둥 호랑이가 하위 그룹을 이끌고 팔 번 장비 무지개와 삼 번 뉴 돌콩이 최하위권 달리고 있습니다. 십 번 드래곤 불패와 장추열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. 일과 이분의 일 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 이 위권까지 올라서는 오 번 드래곤 스퀘어가 바깥쪽에서부터 넘어서면서 십 번 드래곤 불패를 안쪽에서 감아 나오면서 바깥쪽 선두를 뺏어냅니다. 십 번 드래곤 불패는 이 위로 밀려나고 십일 번 관악산 레오와 일 번 케이엔 골든킹이 삼, 사 마신 뒤에서 삼, 사 위로 이 번 천둥 호랑이가 어느새 삼 위권까지 바깥쪽에서 올라서고 있습니다. 팔 번 장비무지개와 구 번 이클립스아노, 안쪽에는 육 번 엔딩파이어, 사 번 나이스빅걸, 최하위 그룹에는 삼 번 뉴돌콩과 칠 번 우르스퀸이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오 번 드래곤 스퀘어입니다. 오 번 드래곤 스퀘어 이마신차 달아나 있고 십 번 드래곤 불패가 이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번 천둥 호랑이가 삼 위로, 안쪽 일 번 케이엔 골든킹이 사 위로, 바깥쪽에 팔 번 장비무지개와 구 번 이클립스아노, 안쪽에는 육 번 엔딩파이어와 십일 번 관악산 레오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두 마리의 드래곤이 맞붙고 있습니다. 십 번 드래곤 불패와 오 번 드래곤 스퀘어 두 마리가 팽팽한 선두 접전을 펼칩니다. 같은 마주의 말 두 마리가 팽팽한 접전, 안쪽에 스퀘어냐 바깥쪽 불패냐, 드래곤끼리의 가문 대첩입니다. 안쪽에 오 번 드래곤 스퀘어, 바깥쪽 십 번 드래곤 불패, 두 마리 팽팽한 접전 속에 바깥쪽 십 번 드래곤 불패가 다시 선두 뺏어내면서 십 번 드래곤 불패와 오 번 드래곤 스퀘어, 구 번 이클립스 아너까지.